네, 안녕하세요. 돈구멍TV입니다. 새로운 컨텐츠를 기획하고 있습니다. 내용은요, 여러분들 돈에 대한 걱정, 궁금증 많으시죠? 지금 댓글에 보니까 여러 가지 궁금한 내용들 많이 달아주고 계신데, 저희가 옛날 영상에 있는 댓글들은 실시간으로 이게 알람이 안 오다 보니까 일일이 확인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도 있고요. 또 댓글 내용들을 보니 개인적인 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있다면 메일로 저희가 별도로 받도록 하겠습니다. 형식은 익명이고요. 개인적으로 궁금한 것, 예를 들자면 가입한 이런 상품들이 있는데 이거 은행에서 이런 거 이런 거 좋다고 해서 가입했는데 이거 좋은 건가요? 혹은 지금 지출 관리가 안 되고 있어요. 욕 좀 해주세요. 이런 구체적인 내용들이면 좋습니다. 주식 종목 좀 추천해주세요. 이런 것들만 빼고요. 여러분들의 구체적인 개인의 사례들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익명으로 처리해서 온라인 재무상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또 직업이 재무상담사 아닙니까? 이 바닥에서 유명한. <laughs> 그런데 그것들을 이제 무료로, 대신에 이제 쌍방향은 안 되고 궁금하신 것들 이렇게 풀어드릴 테니까 그런 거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. 자, 메일 주소 여기 영상에 나가고 있죠. qna.dontv dontv@gmail.com 여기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 여기에 익명으로 형식은 없으니까요. 그냥 여러분들 편하신 내용, 만약에 뭐 가입한 금융상품 있다 그러면 뭐 캡처를 하시거나 사진을 찍으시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주시면 되고, 내용 보고 저희가 더 궁금한 거 여쭤봐야 될 것들이 있으면은 그거 다시 메일 주소로 회신해가지고 여쭤보고 영상 제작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컨텐츠의 이름도 공모합니다. 쭉 보시다가 이런 이름이 적당하겠다라고 생각나시는 거 있으면 뭐 댓글에 편하게 달아주시면 되고, 앞으로 개인적인 궁금한 것들 그런 거 익명으로 그냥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